혀는 단순히 말하는 기관이 아니라 표현하는 영의 도구이며 마음의 상태가 밖으로 드러나는 통로이며 영혼의 거울 같은 존재죠. 잠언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혀는 단순한 말의 도구가 아니라 생명과 죽음을 결정짓는 영적 능력의 통로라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영적 파장을 만들어내며 현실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다는 뜻이죠. 또 혀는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거울로 마태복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이 말함이라. 즉 입술은 마음의 확성기로 마음에 감사가 있으면 축복의 말이, 마음에 분노가 있으면 저주의 말이 나오죠. 그래서 혀는 영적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는 영혼의 스피커이기에 우리는 항상 혀를 잘 다스려 자기 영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여기에 야고보는 혀의 위험성을 아주 강하게 경고하죠. 혀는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는 불의 도구가 될 수도 빛의 도구가 될 수도 있으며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형제를 저주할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혀를 정결하게 하길 원하시죠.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실 때 불의 혀가 임했던 이유는 그 불은 정죄의 불이 아니라 정화의 불, 말의 통로로 거룩하게 하는 불로 성령이 임하셨을 때 제자들은 각 사람 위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는데 이것이 단순히 은사의 사건이 아니라 말이 새로워지는 사건이었어요. 즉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는 자가 되었다는 영적 선언인 것이죠. 이렇게 성령은 혀를 통하여 하늘의 메시지, 하늘의 언어를 흘려보내십니다. 그래서 혀는 하늘의 통로가 될 수도 지옥의 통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또 예수님은 침묵하실 때도 말씀하실 때도 완벽히 혀를 다스리셨던 분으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항상 생명과 빛, 진리였으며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우는 말이었죠. 이렇게 혀는 마음의 거울이자 영적 권세의 통로이며 또 혀를 다스리는 것은 자기 영을 다스리는 것이고 또 성령의 불은 혀를 정결하게 하여 하늘의 언어를 하게 만들며 또 예수님은 완전한 말의 모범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언어를 가르치신 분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결국 그분처럼 말하는 자가 되는 것이며 혀를 통해 생명을 전하고 어둠을 이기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언어입니다.